그러니까 지금 내가 지금, 지금 생각해 놓은 게 지금 뭐냐면요. 그러니까 레포데 있잖아요. 요번에 새로 사신 분들이나 아니면 정말 진짜 초보이신 분들, 정말 진짜 정말 초보이신 분들, 뭐 왜, 왜 있잖아. 진짜 캠, 캠페인 뭐 캠페인도 모르고 대전 모드도 모르고 그냥 레포데에 관한 지식도 없는 분들, 그냥 진짜 진짜 존나, 아, 관한인가? 아무튼, 아무튼 그러니까 어, 레포데는 하고 싶은데 싶은데 못해서 어 진짜 진짜 존나 못해서 존나 못해서 어, 어 따돌림을 받기 싫으신 분, 이런 분들을 위해서 매일 어 매일 그러니까 매일이에요. 매일 매일 저녁 아홉 시나 열 시쯤 어 레포데 초보분들 네 명, 아니 세, 세 명 오알, 뭐 세 명 오알 대, 아, 아, 뭐, 뭐지, 그 뭐 아무튼 뭐 거의 거의 세 명 오알 두 명 정도 데리고 캠페인 하면서 하나씩 어, 가르쳐드립니다. 레포데. 자, 친추는 어디서 넣냐? 이건 지금 제 계정 지금 부계정이에요. 부계정. 제 계정 부계정이에요. 부계정. 부계정인데 닉네임은 지금 수강생 모집 중이에요. 모집 중. 닉네임은 여기서 유알 복사, 아, 잠깐만, 이거 이거. 자, 이게 스팀 커뮤니티 컴 아이디 유튜버 J, 제이티 이거 검색하시거나 닉네임으로 수강생 모집 중에 프사 이러, 이렇게 생기네. 프사 있어요. 여기다 밑에다가 어, 장트러블 적어놓을게요. 여기다가 친추 넣어주시면은 어, 제가 이 뭐 이제 들어오, 그러니까 제가 방송 키고 어, 들어오신 분들 선착순 한해 예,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진짜. 예, 수강생 모집 중. 오케이. 닉네임 수강생 모집 중. 친추 많이 넣어주세요. 예, 지금 스마슈 여기 지금 개, 개, 개푸사. 어, 이거, 이거 여기다 친추 넣어주시면 돼요. 전 친추를 못 걸어서. 예, 여기다 친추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알겠죠? 닉네임 수강생 모집 중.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예, 저희 하이님 말씀하셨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아무것도 모르고 생초보. 그러니까 완전 생초보. 그러니까 진짜 정말 레포데도, 레포데 랩자도 모르고, 진짜 저는 좀, 아니 레포데 랩자는 좀 알아도, 어, 나 그래도 어느 정도는 알아도, 어, 캠, 게임은 좀, 어, 내가 어느 실력까지 올릴 수 있나, 예. 그다음에 어느 정도에까지 이제, 어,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할 수 있나, 어, 그런 분들을 위한, 어, 그리고 진짜 내가 아무것도 몰라. 총도 쏠 줄 몰라. 뭐 템도 어디에 있는지 템 위치도 몰라. 그 다음에 뭐 게임 뭐 이렇게 위치도 몰라. 다 몰라. 어. 이게 어디서 특종이 나오는지 어디서 이렇게 나오는지 다 아예 몰라. 그런 분들을 위해서 내가 하나씩 하나씩 다 가르쳐드린다 진짜. 그래서 대전 모드는 우선은 좀 생각 좀 해보고 캠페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캠페인부터. 캠페인부터 자연스럽게 맵부터 알아야 대전 모드도 알아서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오케이.